안녕하세요. 고흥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벌써 3월이 지나 4월이 다가와 새롭게 인사드리는 에헤라디오 아나운서 김유민입니다. 다들 벚꽃 구경하셨나요? 이젠 제법 따뜻해진 날씨에 예쁜 볼거리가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학교 주변에 예쁘게 자란 벚꽃나무가 학교와 학생분들을 더욱 예쁘게 꾸며주는 것 같네요. 봄이 고흥고등학교에도 찾아왔습니다. 바쁜 새학기 적응 기간이 끝나며 봄이 수고했다고 벚꽃을 활짝 펴 보상이라도 해주는 듯합니다. 이번 봄엔 가족, 친구들과 함께 나가서 사진을 찍어보시는 건 어떤가요? 화창한 날씨, 예쁜 배경, 활기찬 모습, 이보다 더 예쁠 순간이 있을까요? 비가 내려 벚꽃이 다 떨어지기 전 가족, 친구들과 예쁜 추억을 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친 일상에서 탈출하고 싶은 지금, 가볍게 산책이라도 하며 들을 수 있는 노래 잔나비의 초록을 거머쥔 우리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월 하늘엔 휘바람이 분대요. 눈여겨둔 볕에 누우면 팔베개도 스르르르. 그대의 몸짓은 계절을 묘사해요. 자꾸만 나풀나풀대는데 단번에 봄인 걸 알았어요. 이런 내 마음을 부르지도 못할 노래만 잔뜩 담았네. 마땅한 할 일도 갈 곳도 모른 채로 꼭 그렇게 서 있었네. When I see a smile, would you still 저는요 사랑이 아프지 않았음 해요. 기다림은 순진한 속마음 오늘도 거리에 서 있어요. 이런 내 마음을 부르지도 못할 노래만 잔뜩 담았네. 마땅한 할 일도 갈 곳도 모른 채로 꼭 그렇게 서 있었네. 달아나는 빛 초록을 거머쥐고 그 많던 내 모습 기억되리. 5월의 하늘은 푸던 날들로 내몰린 젊은 우리는 영원한 사랑을 해본 사람들처럼 꼭 그렇게 웃어줬네. When I see a smile distant
새학기가 시작된 지 벌써 1개월이 지났습니다. 아직 새로운 친구들의 얼굴과 이름을 익히는 데 급급하고 등교하는 것도 벅차지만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고 어느새 중간고사 기간이 다가왔네요. 살면서 몇 번이고 준비했던 시험이지만 매번 우리를 떨리게 하고 못살게 구는 문제들을 다시 마주하자니 벌써부터 마음이 무거워지는 것 같습니다. 벚꽃이 꽃내음 한가득을 선물해 주었지만 이 달콤함도 머지않아 사라질 것만 같아요. 시험 기간이 되면 제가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있는데요. 바로 목표를 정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목표 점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목표 점수는 말 그대로 오직 점수만을 나타냅니다. 내가 아무리 많이 노력하고 닮기 위해 애쓰고 최선을 다했다 해도 결국에 목표 점수를 달성하지 못하면 실패한 꼴이 되어버리잖아요. 하지만 목표량은 점수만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매번 순공 3시간 이상, 시험 기간 동안 휴대폰에서 유튜브, 인스타그램 삭제하기, 아무리 할 게 많더라도 하루 5시간씩은 꼭 자기 등과 같이 구체적이고 내가 뿌듯함을 느낄 수 있는 목표치를 세우는 겁니다. 특히 매일매일 실천할 수 있는 계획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목표를 세우면 또 다른 구체적인 계획을 굳이 세우지 않아도 공부하는 동안 압박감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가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공부하는 시기에는 아무래도 성적에 대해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죠. 불투명해 보이는 나의 성적에 불안감을 가지지 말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는 시간들을 보내면 건강하게 공부할 수 있을 겁니다.
길을 걷는 동안 자신이 남긴 발자국 한번 돌아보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겠어요. 드문드문 쉬면서 자신의 그림자도 한 번씩 쓰다듬어주면 좋겠네요. 꽃다운 나이에 다들 공부해라 공부해라 온 세상이 우리를 재촉하는 것 같지만 1학년은 이제 시작이고 2학년도 아직 서툴고 3학년도 마냥 철들지만은 않았습니다. 각자만의 보폭으로 걸음으로 먼 길을 떠날 준비를 하는 중에 걸어가는 중에 작은 일 하나하나에 웃을 수 있는 웃음을 잃지 않는 시간이 되길 모두 응원하겠습니다. 날씨가 풀리기 시작하면서 일교차 때문에 감기에 걸리는 학생들이 하나둘 생겨나고 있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디오의 괜찮아도 괜찮아 들려드리겠습니다.
숱하게 스쳐간 감정들에 무뎌지는 감각, 언제부턴가 익숙해져 버린 마음을 숨기는 법들. Oh, oh. 난 어디쯤 해와 있나 앞만 보고 달려오기만 했던, 돌아보는 것도 왠지 겁이 나. 미뤄둔 얘기들 시간이 가득 내 안엔 행복했었던 때론 가슴이 저릴 만큼 눈물겨운 날도 매일같이 뜨고 지는 태양과 저 달처럼 자연스레 보내. 때론 울고 때론 웃고 기대하고 아파하지. 다시 설레고 무뎌지고 마음이 가는 대로 있는 그대로. 수많은 별이 그랬듯이 언제나 같은 자리 제 몫의 빛으로 환하게 비출 테니 숨기지 말고 너를 보여줄래 편히 네 모습 그대로. 그래 괜찮아 괜찮아도. 오늘 난 처음으로 솔직한 내 마음을 마주해. 거울 앞에 서는 것도 머뭇대. 이 표정은 또 왜 이리도 어색해. 아름다운 건 늘 소중하고 잠시 머물다 아득히 멀어져도 늘 마주보듯 평범한 일상을 채울 마음의 눈 그 안에 감춰둔 외로움도 잠시 머물 수 있게 그저 바라봐. 부드러운 바람이 불며 마음을 열어 지나갈 하루야.
때론 울고 때론 웃고 기대하고 아파하지. 다시 설레고 무뎌지고 마음이 가는 대로 있는 그대로. 수많은 별이 그랬듯이 언제나 같은 자리 제 몫의 빛으로 환하게 비출 테니 숨기지 말고 너를 보여줄래 편히. 네 모습 그대로. 그래 괜찮아 괜찮아. 두 손에 가득 채워질 추억들은 소중한 우리 이야기, 진심이 담긴 마음이 시간이 지나 다시 기억할 수 있다면 말할 수 있을까? 너도 행복했다고. 너와 울고 같이 웃고 기대하고 아파했지.
사연 신청은 각 학급에 안내된 신청 링크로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오늘 편 라디오는 네이버 하이필름 카페, 유튜브 채널 고흥고 방송홍보부 GBS에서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유민 아나운서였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씻어내줄 테니 흐르듯 살아도 그냥 괜찮아 괜찮아도.